대구에 살고 있는 연희 씨는 시간이 날 때마다 부모님을 찾는다.
연희 씨가 할 일을 찾아낸다.
연희야, 너는 어떻게 쓰려고 그러노?
네. 아니 이거 좀 비 맞고 이가 끌어먹고 청소 좀 해줘야지.
화로용 드럼통을 찾은 연희 씨.
햇빛에 내놔라.
제법 손발이 잘 맞는 부녀. 손님 맞을 준비가 금세 끝난다. 잠시 쉬는 사이 부일 씨가 폭탄 선언을 한다.
아, 묘를 내가 엄마 걸 하나 만들어 놓을까 싶던데.
왜 엄마 묘를 벌써 만들어요? 예?
그 산에 거다가.
그래도 아버지 그런 말씀 하지 마이소. 왜냐면
그게 맞다. 맞는 말이다.
에이 그래도 엄마 아직
에이다. 네 갑작스럽게 할락 해봐라.
뭘 갑자기 해. 엄마 뭐 아버지보다 엄마가 더 오래 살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데 건강한 사람한테 극하면 그거는 또 아무 대수롭지 않은데 엄마가 지금 건강을 회복하고 있는 상태인데 묘 이런 얘기하면은 엄마 마음이 좋겠어요?
어, 그러니까. 안 돼. 에이. 어, 좋다. 너무 말하
아, 아버지는 제발 좀 그런 기괴한 생각 좀 하지 마이소 좀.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내가, 내가 한 게 나타내 길 낼랑 가더나 이렇게 길 내가지고, 자, 거기다가.
예.
내 다 듣고 있다.
<laughs> 엄마 다 들었대. 난리 났다 이제.
빨리 해놔야 된다고. 내가 딴 소리는 다 이해를 하려고 했는데, 어?
예. 어.
그걸 내가 칠십다섯 살까지 살아야 된단 말이야.
나는 당신이 아들이 편안하고 우리가 아예 우리가 아예 따듬어 놓으면은 어 그거 갑자기 막 길 내고 하면 동네 또 시, 시비 걸고 이질을 한단 말이야.
그거는 당연하지. 그거는, 그거는 다 하는데.
여기
아 그러니까 아버지 말을 그래. 너 엄마 묘 하니까 내가 깜짝 놀래갖고 그래.
그래 그래가지고 부도를 하면 요, 이렇게 따듬어 가지고 여기에 하면 여기에 부도를 하나 놓잖아.
<laughs> 예. 예.
부도 한 개에다가 두 개, 엄마하고 내가 둘이 들어간다.
두 개를. 아.
이렇게 들치가지고 어?
크게 말고 좀 해놔.
그걸 딱 넣, 여으면 돼. 그런 식으로 만들어 보면
그 차근차근히 해서 아버지.
나는 아버지한테 내 죽.
아직 멀었으니까.
그게 나 올라간다 집에. 그래서 막
또 도망간다.
딸도 부일 씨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다.
아버지는 좀 이렇게 가식 없이 항상 있는 그대로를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도 엄마가 만약에 들었을 때 뭐 너 엄마 묘 익하니까 묘옥하면 죽음인데 엄마가 안 그래도 지금 회복 단계에 있는데 혹시나 건강이 또 안 좋아질 수도 있잖아요.
수술한 지 겨우 일 년. 아직은 조심스러운 시기다.
엄마 힘들 때 누워요.
평소엔 힘든 내색 한 번을 안 하던 엄마인데 기운 없는 모습에 가슴이 철렁한다. 확실히 예전에 비해 쉽게 지친다.
다른 날 아침, 복연 씨가 외출 준비를 하고 있다.
밑에는 밑에는 음.
예? 밑에는 이거 입고 갈 거야? 이거 입고 가면 되지 뭐, 뭐. 어디 수험 보러 가나 병원에 가는데.
오늘 복연 씨는 병원에 간다.
전화기 들었나 봐라 시계 몇인가.
차 소리 안 나겠나?
외출하는 건 복연 씨인데 부일 씨가 호들갑이다.
내가 올라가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발이 아파가 못 올라간다. 갑니다.
부부가 집을 나선다.
병원 가는 날이면 부일 씨는 유난히 심통을 부린다.
던지지 말고 한쪽으로 갖다 놔야지. 신을 그래 던지면 되는 것 같다더니.
하지만 오늘은 복연 씨도 남편 심술을 받아줄 기분이 아니다.
그러면 안 되는 기다 그거. 와 그래, 와 그래 너.
된다.
이제 올라갈까?
올라가거라.
그래. 갔다 오겠습니다.
배웅만 하고 돌아서는 부일 씨.
안 간다. 내가 왜?
왜 안 가보세요?
에이, 그건 내가 할, 그거 되나? 나 그런 거 안 한다. 정류장 가고 하는 거는 쟤한테 달리가 있지. 몇 발자국 되는데. 아이고, 급하게 설치다.
부일 씨가 평상 주변을 서성인다.
아무렇지 않은 척해도 걱정이 된다. 늘 아내가 앉아있던 자리, 그 빈자리가 유난히 넓다. 병원이 있는 대구까지는 제법 먼 길.
생각에 잠겨있다.
그래도 굳이 남편에게 함께 가자 하지 않는다.
복연 씨는 병원에서 링거 주사를 맞고 있다. 복연 씨가 큰딸과 함께 진료실에 들어간다.
좋지. 아, 아픈 사람 같지 않아요? 엄마 어디?
얼굴 확실히 좋다. 공기가 좋아서 그렇나?
공기가 좀.
공기 좋고 엄마가 요새 완전 즐겁게 생활하시더라. 손님도 많은데도 예, 그건 것 같아.
그러니까. 맞고 약 떨어지게 오시고 잘 들어오시고요.
아무 이상도 없다.
알겠죠?
다행이다.
마음으로 좋은 게 무조건 좋다 하는 게 이게거든. 딴 건
아이, 잘, 잘 맞고 좋아하시고.
아, 엄마, 엄마 건강하시면 선생님 또 보람이 있으신 거지.
그러니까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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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세요.
의사 김종수.
암의 기수는 높지만 어, 항암 치료 받고 난 뒤 견디는 능력이라든지 여러 가지는 좀 틀립니다. 지금도 얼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점 점점 점 더 좋아지시거든요. 이렇게 수술하고 난 뒤에 합병증도 전혀 없었고, 어, 제가 봐서는 개인적인 뭐, 어, 제 느낌입니다만은 앞으로도 예후가 좋을 것 같아요.
함양 시외버스터미널 주차장에 부일 씨의 트럭이 서 있다.
아내가 올 시간에 맞춰 터미널로 마중을 나온 부일 씨.
트럭에서 내려 버스를 쳐다본다.
혹시나 아내가 탔을까? 버스 한 대 도착할 때마다 안절부절이다.
부일 씨가 막 도착한 버스 쪽으로 가본다.
아, 그 버스, 그 버스가 아이가.
부일 씨가 버스를 재차 확인하고 돌아선다.
아무래도 버스를 잘못 찾은 모양이다.
주차장에서는
한편 나오자마자 남편의 트럭을 발견한 복연 씨. 반가운 마음에 다가가는데
어, 와라, 저 와가 있잖아.
와, 우리 저기 내렸다.
그러니까 그래, 희한하게 그거 내리는.
안 한다.
한테 내리니까 안 한 짓을 왜 그렇게 하노?
불호령을 하면서도 문은 열어준다. 종일 걱정해준 그 마음이 좋다.
의사가 뭐 가더나 그래. 결과는 좋다 가더나.
응. 어, 골고리가 깨끗하고 좋다고 뭐 자기 상상 외로 아주 건강을 잘 유지하고 좋다 그러지 뭐.
잘했어.
좋더라. 기분 좋다.
부부가 탄 트럭이 한적한 이 차선 국도를 시원하게 달려 집으로 향한다.
그렇게 다시 일상.
커피 하나 가온나?
잠깐 챙겨주더니 또 시작된 명령.
영감제는 요가 한 시간도 안 앉았다.
복연 씨 심기가 불편하다.
안으로 들어갔던 부일 씨.
눈치껏 한 수 접고 들어가는 부일 씨.
직접 캔커피를 꺼내온다.
분위기가 영 어색하다.
낚시 놀러 갈까?
나 뜨거운데 무슨 낚시 나러 가노?
옛날에는 여보 처음에 우리 와가지고 설치고 장사 좀 하고 할 때는 고디 잡으러 댕겼어.
난 지금 무서워서 안 가. 이제 돌이 몇 개는 걸음이 못 걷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로 그런 거지.
그러고 몇 년 동안 당신 그 초마 초코초마 고기통 갖고 그 따라다녔잖아.
근데 이때가 거기 지금 최고 좋을 때야.
복연 씨가 평상에 누워버린다.
진단 결과가 좋다는 말에 기념삼아 나들이를 제안했건만 그 마음도 몰라주고 거절하는 복연 씨. 부일 씨는 괜히 민망하다.